전목도 있고, 뭐, 뭐, 삼목도 있고, 뭐, 여러 가지.
골고루 섞였다, 그지야? 사장님이 원래 봉지 대충 몇 개 샀어요?
나는 몰라.
몰라요. 사장님 그 처음에 딸 때 한, 한 언제쯤 땄어요? 구월 언제쯤 땄어요?
추석이 그때 언제고,
구월 한 십 일쯤
그 구월 초에,
두세 개 땄어요.
구월 초에, 예.
그때 당도 좀
우리 거는 강도에서 많이 나왔어.
많이 났다, 그죠? 다녀보면 사장님처럼 이래 하는데 밭이 없어요.
와, 예.
가지를 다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요. 이쪽으로 이렇게 빼고 저쪽으로 저렇게 빼잖아요. 지금 사장님 가지는 세워놨잖아요.
예.
일자로요, 거의. 옛날 포도 그대로, 그죠?
내년에는 지금 끝이 저, 별이 많을 데 가는데 내년에 백 개를 냈지.
네 끼라요. 사장님 이거 지금 중간에가 워낙 넓어가지고 안에 뭐 열은 안 받겠어요.
이 열이 안 못하라.
예. 고랑도 이거 한 이 미터 조금 넘겠는데요.
어느, 어느 폭이
이 고랑 이 폭이요.
이 미터 정도.
이야.
이건 지금 한 삼 미터 돼야 되는데,
아니요, 그렇게 안 해도 돼요.
이게 옛날에는 이게 더, 거봉 먹고 하지.
사임 그래도 사람도 뭐 입이 엄청나게 뭐, 음, 뭐 좀 크긴 큰데 엄청나게 크진 않거든요. 이래도 뭐 광순 입수 확보 다 되고요. 광순 다 됩니다. 열매를 사람 그때 밭에 가보니까 많이 안 달았더라고요.
많이 안 달았어요.
사람이 빡빡 엄청나게 많이 달지는 않던데요.
거기 이빨 다 다르는 게, 이제 나무가 이제 사 년생이니까.
예, 사 년생인데. 사 년생 같으면 매번 많이 달거든요.
많이 안 달리야 오래다 안 다른 나무가 많아요.
그걸 안 달은 나무는 또 몇 년씩 안 됐잖아요. 이 년생 이런 거 아닙니까?
예, 삼 년, 몰라 안 달리도.
물, 이제 지금 물 퍼고 또 나중에 또 물 퍼야지야.
예, 다시 해야지.
예. 그 사연도 거봉 농사를 오래 짓잖아요.
예.
한 몇 년 짓,
아이고, 거봉은 얼마나 오늘 나가니
거봉 농사를 한 몇 년 짓어요?
한 칠 년 치.
칠 년 짓다, 그죠?
아, 사장님 요즘 가격이 너무 없어요. 진짜.
예?
만원 밑으로 포도가 거의 뭐, 만 원 이상 포도보다 더 많아요.
음.
만 원 밑으로 훨씬 많아요. 만 원 이상 포도 그렇게 안 많아요.
저도 알맹이 되고, 뭐, 포도 헌신에 있겠지, 뭐.
네, 그런 것도 있고, 당도도 좀 안 좋고요. 아직까지도 당도가 안 오르는 집이 있어요.
희한하네.
알도, 알도 잘고요. 뭐 그런 것도 있고, 너무 많은 것도 있고요. 포도가 사장님 너무 과잉 생산된 것도 있죠.
전부 사연이 다 심하시니까, 뭐.
그렇죠. 사장님 뭐 시설비는 거의 안 들어갔다, 그죠? 그대로 했다, 그죠?
예.
그대로 옛날 말띠 그대로, 그죠?
여기는 이제 그거 하려고 다 타장해서
뭐 하시려고요?
파이프 두 개와 쭉 가가지고 해가지고 물나오고.
아, 저거요, 저거 점적 관수, 관수 하는 거요. 관주, 관주. 관수 시설. 요, 요, 지금, 지금 분수호스만 있잖아, 그죠?
예.
두 개를 하는 거 하시려고요. 그 사람이 옛날 방식으로 이래도 뭐, 또 농사 잘 지셨다, 그죠? 시설비는 뭐 옛날 그대로 뭐, 이거 말, 말띠 그대로 있고, 그죠?
예.
또, 지금 거봉에다 또 접붙였잖아, 그죠?
그건 좀 붙이는 거는 많이는 없어.
많이는 없어요. 근데 또, 나무는 접목도 심었고, 삽목도 심었죠.
예.
오늘 이 밭에 매출액이 대충 어느 정도 나왔겠어요? 대충요.
예.
이 밭에 전체 매출액이요.
한 사십만 샀겠지.
사천만 원이요? 이 육백 평 좀 안 되죠, 보니까.
육백십.
아, 육백이십 평 사천만 원이요?
못난 나무가 많은데, 안 다니는 나무가.
아, 그래요. 열매가 안 왔어요?
나무도 좀 약하고 하는 때문에 열매가 안 오대.
열매가 지금 나무 보니까 한 이 년생도 있는 것 같은데요.
이 년생요? 아이.
저 안에 저런 거는 약한데요.
이 년생도 있고, 삼 년생도 있고, 사 년생도 있고, 그래.
그렇죠.
예, 예.
저 안에 보니까 저는 뭐 약화가 이 년생 같아요. 이 안에 보니까 이런 거는 뭐, 여기도 나무는 뭐 약하고요. 여기도 이 미터 고랑입니다. 이 미터 고랑.
요런 거는 뭐 거의 지금 한 이 년생 되겠네요. 요런 건 이 년생 되겠네요. 얘는 보다시피 뭐 이런 식으로 키웁니다. 가지를 이런 식으로 키워요. 이거 옛날 그대로 해가지고 이거 할 때도 옛날 거 그대로 해요. 이거 옛날에 거봉할 때는 그대로죠, 위에, 그죠?
예, 맞아. 그 잘라내, 그거 잘라낸, 그 그대로 있잖아.
예.
그 편해야 된다. 아이고, 힘들어, 못 편해.
저기다가 지금 접붙였잖아요.
예, 그건 손 올라오면 좋지.
예. 고랑은 한 이 미터 조금 넘습니다. 옛날 방식 그대로, 옛날 고랑 있죠. 거봉 농사님 그대로 했습니다. 또 뭐 가지도 이렇게 캐갖고요.
자신들이 농사 지어.